어, 이길 수도 있겠는데? 너는 지능이 낮은 소녀였어? 너네 산타 몇 살까지 믿었어?
나 한 번도 믿은 적 없어.
아, 나도인데.
헐. 아, 그래? 헐.
어, 한 번도 안 믿었어.
너 믿었어?
너 몇 살까지 믿었어?
열한 살까지 은근히 믿었던 것 같기도.
와, 진짜.
야, 야, 너 순수걸이다.
그니까.
야, 쟤 순수 베이비걸이었네. 야, 너 총명했다.
너네 그런 그 산타 위치 추적 이런 거 안 해봄?
그게 뭐임?
그런 거 안 했지.
그 크리스마스 되면은 산타 어디 지나가고 있는지 보여주고 그런 사이트 있었는데. 아!
안 했지.
아, 열한 살까지 믿는 소녀가 있단 말이야?
그니까. 대박이다.
아, 그럼 우리 집 세 살 거래게도 해줘야 되는 건가?
<laughs> 어.
그럼 너 어떻게 믿었어? 뭔가 이벤트 같은 걸 해줬어? 어디선가?
음, 선물을 받긴 했지.
아, 산타가 주는 선물을?
어.
야,
몰래 받은 거야, 그러면?
나는, 아, 그치. 나는 근데 은근히 믿고 있었는데, 엄마가 열두 살 땐가? 갑자기 나한테 선물 뭐 사줄까? 하는 거야.
아, <laughs>
<laughs>
아, 개웃기다. 아, 졸라 웃기네. 은근히 믿고 있었는데, 애가.
나는 유치원 때 그 선생님들이 산타 분장 같은 거 해서 오잖아.
어,
그때 그 산타가 이제 이렇게 애들 무릎에 앉히고 뭐 호호호 뭐 는 뭘 줄까 뭐 이런 거 해주잖아.
어.
그래서 그때 선물 받고 감사합니다 최우 선생님 했어.
헐. 애가 지능이 높네.
그래서 그냥 사- 세- 크리스마스니까 선생님이 선물 주는 날인 줄 알았지.
<laughs> 지능이 높다잉.
<laughs> 너는 지능이 낮은 소녀였어?
그러니까.
개웃기네.
아, 짬이. 아,
야, 이거,
가야 돼, 와야 돼.
어, 저런도. 아, 정면? 안 돼!
궁, 궁 있으면 궁 깔아.
아!
끝났다.
두면 안 되지. 이겨야 된다고.
여기 사람 있고.
저기에 머저리 하나.
응,
드릴 나가신다. 비켜라.
우리 여기 가는 거야.
여기로 이동하자. 부술 게 좀 있어서 말이야.
응,
이쪽, 이쪽이야.
저기 썩은 계란 하나 발견.
응.
아, 친구들.
얘네 올 거야.
저쪽에 적이다.
얘네 온다.
다행이야. 드릴로 뚫고 간다. 적 쉴드 깨졌다.
나이스.
하나 누움.
쉴드를 충전한다, 친구들.
어, 피 없어.
레킹볼을 방출한다.
와, 나 에탄 마지막이다.
조심해. 장전 중.
너 총 뭔데?
네메시스 알고고.
쉴드 충전한다.
오케이. 나 이제 궁 있어.
여기 있다.
저기 적이다.
어,
링이 바로 앞이야.
왼쪽에 불화표즈, 오른쪽에 빵갈.
응. 아씨, 에탄 속상해. 쟤도 콩짓이다.
아, 오른쪽에 둘 살아있다.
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.
응. 아, 이제 탄 두 번 쓰면 없다.
왼쪽에 왔다.
응.
찢어주지. 쉴드를
안 돼!
우와.
안 돼!
화이팅! 김도원, 화이팅!
안 돼!
화이팅! 천천히 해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!
안 돼, 안 돼! 아, 왜 우리를 밀어, 얘들아.
아!
제정신이야?
젠장! 백구십만큼만 힘을 더 줬다면.
<laughs> 에탄이 없어가지고.
<laughs>
아트모 가볼까? 와, 장난하나.
장난돌.
경계해. 적이 내 근처에 내려왔다.
와. 안 돼!
응.
씨!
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. 사격 중. 조심해.
응. 이겼죠?
이거 갈든가.
안 돼! 죽지 마!
날 쏘고 있다. 뭐 여길 파보자.
하나 눕혔어.
아크 이쪽에 적이다.
여기.
이쪽에 적이다. 음악 있어.
여기 개피, 나이스. 여기 하나 더 있다.
여기 적이다. 사격 중 조심해.
위랑 아래랑 다른 팀이네. 일로 와, 들어와.
우와.
여기로 가자. 빨리. 적시 일어나서 싸워.
흠야리.
님들 뭐함?
모하삼.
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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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저쪽에 머저리 하나 있다.
깼어.
입 벌려 그리고 간다. 테르밋 던진다.
아, 씨.
올라와도 돼?
가자.
적의 쉴드를 깼다. 저쪽에 적이다. 마침 쉴드들이 다행이야. 육십 초 남았는데 드릴 나가신다.
굿.
휴휴휴휴.
멋진 소식이야. 이미 다음 링 아니라고.
여기 있다.
음.
여기 에너지 탄약이야.
소리.
이쪽에 적이 있어. 드릴 나가신다.
아이고.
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.
하나 눕혔어.
응,
쉴드를 충전한다, 친구들.
저 바위 쪽에 하나 더 있어.
응.
얘는 이제 붙으려고 한다.
수류탄이나 먹어.
하나 높임. 라스트.
드릴을 쓸 시간이. 적 쉴드가 깨졌다.
다른 팀 올까?
수류탄이나 먹어.
음,
근처에 적이.
왔다. 우리 옥상.
음.
근처에 적이 상륙했다.
안 돼.
오, 이길 수도 있겠는데? 하나 남았는데?
어,
오!
어이씨, 어이씨.
오. <laughs>
<laughs> 우와.
와, 진짜 활력이 넘친다.